아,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에, 무생물, 그러니까 아, 뭐 수천 년도 동안 그대로 있었다. 무생물이다. 이렇게 어쨌든 구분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물이라고 하는 건 뭐냐? 생물이라고 하는 것은 시시각각으로 에, 달라지는, 살아 움직이는 이런 것들을 생물이다. 살아 있는 물체다. 이 생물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밭에 채소를 심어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요즘 가지 나무를 심고 상추를, 상추는 다 뜨거서 어쨌든 이런 것들을 심으면 하루 저녁 자고 나가면 달라져. 이게 컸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온열 하루볕이 어떠냐? 이 온열 하루볕 이 사이에 크고 작은 것. 우리가 이제 좀 있으면 처서가 돌아오는데 처서 전 후, 후삼, 전후삼 이렇게 이 씨를 심어야 제대로 에, 가을에 수확을 할 수 있다. 그런 말이었어요. 이건 이런 것들이 다 생물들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라. 그 어느 정도 이렇게 살다 보면 없어져요. 죽어져요. 그래서 이제 우리 사람들도 수명이 있어요. 모든 건 수명이 있다. 그래서 뭐 거북이 같은 것은 뭐 몇백 년 산다 하는데 우리 사람은 성경에 보면 어, 옛날에는 인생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다. 근데 지금은 조금 올려서 아마 한 십 년쯤 늘어난 것 같아요. 인생은 팔십이요 강건하면 구십이라. 그, 그렇게 힘을 써서 연구한 결과 인생의 생명이 십 년쯤 늘어나게 됐다고 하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우리 육체도 계속해서 성장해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아제라고 하는 이런 인지발달 이론의 거장이라고 하는 이 학자는 말하기를 사람을 네 가지 발달 단계로 나누어서 어린아이들의 성장 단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각운동기는 출생 때부터 이 두 살 때까지 이 시기에는 감각과 운동으로 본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이게 만져주면 좋아하고 감각을 좋아하는 거예요. 또 이 세에서 칠 세까지를 한마디로 전조작기다. 이럴 때는 미술적인 사고가 우세해진다.
운동 기능을 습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달돼요. 그래서 아이들 유치원 가면 요즘 미술 <laughs> 가르치지 않습니까? 또 구체적 조작기라고 했어요. 칠 세에서 열한 세까지, 십일 세까지. 또 형식적 조작기라서 십일 세 이후에는 이제 추상적인 이성적 사고가 발달된다는 겁니다. 이게 만 십일 세 이상이 되면 애들이 철학을 논할 수가 있고 신학을 논할 수가 있게 된대. 어린아이라고 무시하면 돼. 벌써 초등학교 오 학년쯤 되면 이게 이성적인 사고가 발달된다. 이 육체만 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지가, 우리의 지시, 지, 지능이 자꾸 발달되어 간다고 이렇게 연구 결과 이렇게 나왔어요. 이 사람들은 그러면 육체만 자라냐? 그래서 어느 정도 가다가 육체는 멈춰. 더 이상 요즘 말하면 십팔 세나 십구 세 보면, 그래서 미성년자, 우리나라 미성년자, 왜 미성년자냐? 아직 안 컸다고 말이야. 계속 커가고 있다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그래서 요즘은 아니다, 일찍 돼서 이제 십팔 세면은 이제 성인이 된다. 옛날에는 십구 세였지만, 그래서 이제 사회에서 십팔 세 이하를 미성년으로 하자, 십구 세 이하를 미성년으로 하자. 아직도 논란이 끝이지를 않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달되어 간다는 겁니다. 우리 신앙도. 그래서 이제 신앙의 발달을 연구한 유명한 제임스 파울러라고 하는 이 사람은 여섯 가지 단계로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치기라고 하는 것은 대개 삼 세에서 일곱 세. 그래서 한마디로 유치부죠. 우리, 우리, 우리 교회는 유치부가 일곱 살까지 하지 않습니까? 유치부. 이 유치부에서는 대개 보여주는 신앙을 표현한, 듣, 듣는 것은 소용없다. 이게 들어야 아무 소용, 보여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치부에 제가 설교를 가끔 가면 목사님 오 분 이상 하면 안 돼요? 오 분 이상 하면 안 돼요. 네, 예, 뭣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가가지고 그냥 막 한다고 막 어떤 사람은 한 이십 분도 한다고 그래요. 근데 왜냐하면 얘들이 오 분을 들으나 이십 분을 들으나 듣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왜 이렇게 설교 시간이 있냐? 어려서부터 보이니까, 아, 예배 시간은 목사님이 와서 설교하신다, 전도사님이 설교하신다, 선생님이 설교하신다. 이것을 인식을 시켜줘야 한다고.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보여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유치부는 이, 이 그림 보여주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시청각들이. 그래가지고 거의 다 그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칠 세에서 열한 살까지는 학동기, 문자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청소년기는 십이 세에서 십팔 세까지가 청소년기인데, 이때는 하나의 신뢰할 만한 인물이나 그룹에 죽도록 충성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역사에서 이 세상에서 죽었지만은 역사에서 유명한 사람, 뭐 이순신 장군이라든지 우리는 무슨 마틴 루터 킹 목사라든지 이런 분들을 이게 머리에다 놓고 롤모델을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롤모델을 만들어가고 가정에서 보면은 이 아버지, 아버지가 참 존경받고 이 롤모델을 아버지같이 돼야겠다. 그래서 우리도 보면 대개 보면은 집안이 판사 집안에서는 판사들이 많이 나오고, 또 무슨 뭐야 목사 가정에서는 목사들이 많이 나오고, 또 어 이제 사업가에서는 사업가들이 많이 나오고, 의사 가정에서는 의사가 많이 나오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이 아이들이 청소년기에 어떻게 하냐? 아, 나도 아버지처럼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 그런데 아버지가 본보기가 안 되면 나는 아버지같이 안 되겠다. 어, 바깥에서 찾아. 사람 롤모델. 아, 내가 존경하는 저 선배님, 야, 저 존경하는 저분이 참 좋겠다. 우리 친구 아버지 정말로 사람이 좋겠다. 근데 그 직업은, 우리 아버지 직업은 의사인데, 아, 나 의사 하기 싫어. 근데 그 사람은 우리 내 친구 아버지는 무슨 무슨 사업가라든지 나 사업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롤모델을 만들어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개 제가 옛날에 제 아들이 신학교를 가니까 저 선배 목사님이 백 목사 성공했네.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니 아들이 신학 가서 목사 된다면 성공한 거야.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우리 아들은 아무리 하라고도 안, 안 한대야. 아무리 하라고 안 한대야. 응? 하면 좋겠는데. 그게 뭐냐면 이 롤모델에서 이게, 이게 자기 아버지 같이 안 되겠다 이거예요. 어. 자기 아버지 같이 되겠다. 이런 롤모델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청소년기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또 청년기가 있습니다. 십팔 세, 삼십 세가 있고 장년기가 있습니다. 또 삼십 세, 사십 세가 있고 마지막 여섯 번째로 이분의 우주적 신앙은 사십 세 이후에 발생한다 그래요. 최첨단의 신앙이 사십 세 넘어야 발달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 이제 지도자를 뽑을 때는 대개 사십은 돼야지 이렇게 해서 <laughs> 지도자들을 뽑곤 그렇게 해서 사십 세 이렇게 이상을 이렇게 선호하는 그룹이 뭐냐? 이런 심리학적으로 또 이런 발달 단계에서 보니까 사십 세 이후에는 지혜가 덕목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 전체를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욕심과 사욕이 퇴조하고 청렴해질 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해 철저하게 헌신하는 이 나이가 사십 세 이후부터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파울러가 보기엔 마틴 루터 킹 목사, 테레사 수녀, 본회퍼 목사님 같은 분이 우주적 신앙의 단계에 이른 사람들이다. 아무나 우주적 신앙에 이를 수는 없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최고의 신앙의 단계까지 올라가신 분들이다. 아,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근데 이 마틴 루터 킹 목사는 사십도 안 됐었거든요. 우리 나이로 서른아홉에 암살을 당했어요. 어쨌든 이분들이 내놓을 때 대개 꼭 사십이라고 할 것이 아니라 사십 전후, 아, 이렇게 우리가 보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육체적으로도 성장 단계가 있고 신앙적으로도 성장 단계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뭐다? 육체적으로도 성장할 때 다 커요. 다섯 살짜리 다르고 열 살짜리 틀리고 스무 살짜리 달라요. 다섯 살짜리는요, 바닥에 앉아가지고 떼를 씁니다. 막 발을 굴러요. 저도 어린아이가 발을 굴러서 한번 따라해봤더니 나는 다리 아파서 못 오겠어. 어찌 잘 굴르는가? 어? 그리고 또 좀 있다가 젖 둘라고 그래요. <laughs> 뭐 과자 둘라고. 그게 사 세, 오 세 아이들이. 그런데 이십 세가 됐는데도 뭐 떼쓴다고 땅바닥에 앉아서 발 굴르고 과자 둘라고 해봐요. 그 부모가 얼마나 짜놓겠어요. 그죠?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다 그 말이에요. 우리 신앙생활도 성장할 때 성장해야지. 항상 어린아이 신앙, 오늘 말씀처럼 항상 젖만 먹는, 젖만 먹는 이런 신앙이 되면 안 된다 그거죠. 그래서 그러기에 신앙은 개혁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교개혁 이후에 그 기독교를 하나의 소위 개혁교회다 그래요. Reform Church다 하는 개혁교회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무엇이 개혁되냐? 리폼이라는 것은 이 폼을 다시 만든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는 믿되 지난번 같이 우리가 의식적으로 믿으면 안 된다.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때 중세에 있던 라틴어로 이렇게 하면 Sola Scriptura, 이게 뭐냐면 오직 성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핵심이 뭐냐? 성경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게 개혁주의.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이 개혁되어 간다는 게 무슨 뭐 새로운 것을 만들고 무엇을 만들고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항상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 성경이 중심을 잡고 있으면 그게 개혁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숙한 신앙은 성경의 권위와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에 대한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사람이 바로 개혁적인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세기 개혁자들은 마틴 루터, 마틴 루터를 비롯해서 이 우리가 아는 존 칼빈 선생은 아예 에, 다섯 가지의 기독교 강, 강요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특정적으로 다섯 가지 포인트를 한마디로 이, 이 우리 그 신학교에서 볼 땐 튜립이라 그래요. To be라면 그 영어의 앞자리를 따가지고 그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그 영어의 앞자리 T, T, 예, total depravity라고 하는 이 전적 타락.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무조건적인 선택, 우리를 하나님이 조건도 없이 선택했다는 겁니다. 다음에 우리를 특별히 구속했다는 겁니다. 구원시켜줬다는 겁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누가 막을 수 없는, 거절해도 거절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은혜지만 언제나 하나님은 그분의 성도들이 떨어지지 않도록 보호해 주신다. 이것을 우리의 신앙으로 삼을 때 바로 개혁자적인 신앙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다. 이것을 믿는 믿음이 바로 개혁신앙이다. 우리 하나님은 나를 무조건 선택했다. 조건이 없다. 나 같은, 그래서 나 같은 죄인 구원해 주신, 나 같은 죄인을 불러내 주신 그 은혜 너무나도 놀랍고 감사하다. 이렇게 항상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사는 이 믿음이 바로 개혁자적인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한 이 성숙한 신앙은 바로 성, 창조적이다. 생명의 심, 생명은 신비로운 것이죠. 삶에서 확실한 하나의 사실은 언젠가 생물은 죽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오래 사는 거북이도 죽어요. 아, 죽어요. 나무들도 뭐 천년을 산다고 해도 다 죽어가요. 생명은, 이 생물은 이 수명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영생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생은 뭡니까? 안 죽는다. 그거죠. 인류 창조 이후에 사람들이 안 죽고 영원히 살 수 있는 무슨 뭐 나무를, 식물을 만들었다든가 약, 약초를 만들었다든가 무슨 뭐 방법을 만들었다든가 이건 아직도 찾아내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얼마나 과학이 발달됐습니까? 우리는 도대체 이해를 못해요. 저도 컴퓨터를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지만은 컴퓨터를 도대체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이만한 이 손가락만한 속에 뭔 도서관 책이 다 들어갔다 오니 어떻게 이게 이해가 가냐고요. 근데 사실적으로 그가 들어가 있어요. 아, 아유 대단해.
옛날에는 제가 처음에 목회 초기 때는 성경을 찾으려면 성구사전을 방바닥에다 쭉 깔아놓고 그 성, 성경을 찾았어요. 아, 요즘은 그냥 딱 예를 들어서 사랑이다. 사랑 치면 그냥 순식간에 사랑이 다 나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발달됐습니까? 예? 참, 옛날 우리 선배님들은 목회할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성구사전 하나 찾으려고 가가지고, 가가지고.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성구 찾으려고 이 책이 성구사전이 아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지금도 거기 남아있지. 엄청 비싸게 주고 샀지. 그때는 그것이 있어야 하니까. 근데 지금은 하나만 딱 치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발달됐음에도 불구하고 안 죽는 약 만들지를 못했어요. 영생할 수 있는 약을 만들지를 못했어요. 영생하는 방법도 찾을, 찾지를 못했어요. 다 언젠가는 죽게 됐다. 그런데 우리가 보니까 성경에는 영생할 수 있는 나무가 있고 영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믿습니까? 어디가 있어요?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한번 보시죠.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 보면 좀, 예, 한번 같이 해보자. 시작. 네, 생명나무 길을 지켰다. 생명나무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생명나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몇 살을 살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아담이 뭐 구백, 뭐 구백삼십 세를 살았다, 뭐 이것은, 이것은, 어, 한마디로 에덴 동산 쫓겨나서부터 난 신 나이지 그 전에는 얼마를 살았는지 몰라요. 요즘 학자들 가끔 보면 이 사람이 화석 만들고 이것은 뭐 삼만 년 전 것이다, 오만 년 전 것이다, 뭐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에 생명나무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다. 단지 선악과만 못 먹게 하셨지 생명나무는 먹을 수 있게 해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거 먹으면 안 죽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그걸 먹고 살았는데 선악과를 따먹은 후부터는 이거 큰일 났다, 막아버렸다 그 말이에요. 이 녀석들이 악하게 살면서도 이제 오래 살으면 이거 안 된다, 딱 끊어내버려. 그래서 그때부터 생명나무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렇게 해서 성경은 영생할 수 있는 음식도 이렇게 나무도 만들어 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영원히 살으라고 했으니까 뭘 먹게 할 겁니까? 그런데 그거 없어진 다음에 어떻게 되냐? 방법을 또 제시해 주셨어요. 방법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이 보십니다. 시작.
할렐루야. 방법이, 영원히 사는 방법이 뭐요? 저를 믿는 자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다 그 말이에요. 원래는 이게 필요 없었어요. 왜냐하면 생명나무만 있으면 됐거든. 근데 그걸 막은 후부터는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바로 독생자를 믿는 방법으로 만들어 주신다. 인간은 우리 육체가요, 학자들에게 엄청 다르지만은 보통 뭐 어떤 사람은 이백 조가 있다, 우리 세포가 그런 사람도 있는데, 아, 보통 예, 어떤 사람은 적게 삼십칠 조, 삼십칠 조도 보통 아닙니까? 에, 천억, 돈, 돈으로 계산하면 천억의 열 배가 일 조요. 일 조의 열 배가 십 조요. 그 이백 조가 얼마나 많아요. 이 우리 몸속에 살아 움직이는 세포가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루에 수십만, 수십만 개의 세포가 죽어가고 또 생긴다는 거예요. 마치 물이 흘러, 샘물이 흘러 옛날 처음에 나온 것은 흘러내려가고 새로 나온 것이 또 차듣게, 우리 몸이 그렇게. 그래서 항상 의사들이 그래요. 가면 공통적인 말이 요즘 물 많이 먹으시오. 또 텔레비에도 나와 보니까 물이 안 맥히더라도 요즘은 막 마시라는 만 물을. 예? 옛날에는 물을 먹고, 먹고 싶어야 먹었는데 물이 안 맥히더라도 막 마시랴 물을. 요즘 그렇지 않으면 특별히 연세 많으신 분들은 많이 마시리. 잘못하면 탈진되니까 마시라는 겁니다. 이 물이 뭡니까? 이 세포들을 자꾸 이렇게 에, 수십만 개의 세포가 죽어져 가고 또 새로운 세포가 생겨지는 이런, 마치 샘물이 흘러서 고이고 고인물이 흘러서 다시 샘물이 오는 것처럼 우리 몸들이 계속, 그러면 세포가 이제 죽, 죽는다는 것은 뭐냐? 세포가 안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샘물이 나왔다가 고였는데 샘물이 막아지면 어떻습니까? 고인물은 썩어. 썩죠? 고인물. 이런 날은 고인물을 써요. 제가 언젠가 이 천변을 갔더니 옛날에 장마가 많이 와서 몇 년 전에 많이 왔는데 이렇게 웅덩이가 파진 데가 있어요. 근데 그 웅덩이가 파져가지고 막 비가 막 와서 넘칠 쪽으로 오니까 막 파였어요. 했는데 그 속에 물이 담겼는데 고기가 한 마리 있는데 죽었어. 했는데 그 속에서 놀다가 물이 빠져버리니까 못 나갔는데 이렇게 날씨가 뜨거우니까 막 이 고인물이지 않습니까? 막 내리쬐서 뜨거우니까 고기가 살 수가 없어 죽었더라, 그 속에서. 예. 그래요. 이 세포가 만들어지다가 죽었다면 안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이 이 영원히 살 수 있을수록 세포를 아무리 만들라 해도 만들 수가 없어요. 우리 몸속에 있어도 에, 에, 수십조, 수백조가 있다고 하는 세포를 단 한 개도 만들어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그것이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의 주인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 하나님이 허락을 안 하시고 단지 우리 생명을 어떻게만 허락했냐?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저는 그것만 허락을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직 예수입니다. 저를 믿는 자마다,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이게 우리의 영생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원한 생명, 이제는 우리가 세포, 세포를 만들 수가, 누가 만일에 우리가 누가 우리 교인 중에 하나가 세포를 하나 만들었다. 이거 하나, 요만한 거 하나 먹으면 영원히 산다. 이런 약을 만들었다 생각해봐요. 아마 우리 교회가 이게, 이게 못, 못 견뎌. 막 줄을 아마 여기서 적어도 정읍까지는 설 것 같아, 날마다. 그거 하나 사러. 예? 예, 그거 하나 먹으면 안 죽는다니까. 정읍이 뭡니까? 미국에서도 오고 러시아에서도 오고 땅끝에서도 다 올 것 같아. 그럴 때 누가 만들면, 혹시 제가 은퇴하고 나서도 만든 사람 있으면 딱 줄 때 그래요. 너 예수 믿어 안 믿어? 예수 믿는 사람만 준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안 믿는 사람은 가서 일주일 가서 공부하고 나면 예, 준다. 그렇게 한번 하면 아, 좋겠다. 근데 하나님이 그걸 허락 안 해주실 것 같아요. 그걸 허락을 안 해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미 허락해 주셨어요. 영생하는 방법. 뭘? 저를 믿는 자마다. 아, 약 살 필요도 없어. 아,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주실 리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어찌게요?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래서 저를 믿는 자마다 죽어도 산다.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렇지. 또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인들은 날로 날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주님이 오시라, 오라고 하실 그때까지 우리의 신앙은 계속해서 샘물처럼 새로워져야 합니다. 뭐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왜 그런데 이거 하면 안 돼.
이러면 앞으로 이제 아, 아, 제가 이제 은퇴를 하면 후임자가 젊은 사람 올 거예요. 예? 보면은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옛날 제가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옛날 목사님 안 그랬는데, 그런 소리 절대 하면 안 돼. 예. 또 하나님은 그분에게 주시는 달란트가 따로 있어요. 그분에게 주신 직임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날로 날로 새로워지지 않는다. 이게 샘물이 날로 날로 나와서 새로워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데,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나와요? 네, 네, 안 나오네? 네, 나왔네. 여름이라 좀 졸음이 오는가? <laughs> 십육 절 같이 시작. 우리의 육체는 낡아져요. 아무리 뭐 젊은까지도 나이는 못 속인다고 어른들이. 나이는 못 속인대요. 예. 근데 속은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 영원히 살으니까 날로 날로. 우리 신앙은 나이에 비해서 나 늙었어 그런 소리면 안 돼요. 우리 신앙은 언제나 우리 신앙은 항상 개혁적이고 새로워진다. 마지막 세 번째로 보면 성숙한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이다. 신앙의 성, 성, 성숙도가 신앙의 경력과 반드시 정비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신앙 경력만큼 성숙해지기를 기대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성한 신앙인이 되었어야 한 사람이 아직까지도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시는 내용이 바로 오늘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같이 보실게요. 오늘 본문의 십이 절 시작. 예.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저 여기까지 비치 좀 봐요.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여기 화면 좀 써주세요. 예, 금방 없어지네. <laughs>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근데 이게 뭐냐? 오래 믿었으므로 이제 선생님이 되어 있어야 할 타인데, 응? 아직도 젖을 먹고 있냐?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오래 다니면 뭐 집사님 주고 또 오래 다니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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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뽑히고 또 오래 다니면 무엇이 뽑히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 아무리 오래 다녀도 젖먹이 신앙으로 앉아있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 믿은 지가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됐는데 아직도 젖먹이 신앙이야. 예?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찾으라 보자면 저 창세기에서 뒤적거리고, 예? 삼십, 그래서 집사님 몇 년 다니셨대요? 삼십 몇 년 다니셨대요. 그게 뭐냐면 젖먹이 신앙이다. 젖먹이 신앙. 아, 젖먹이 신앙. 그래서 우리는 이 젖먹이 신앙이 날로 날로 이렇게 새로워지는데 항상 우리가 커야죠. 그래서, 그래서 에, 우리가 이게 먼저 믿은 사람들이 에, 본이 보이지 않다. 그래서 이제 보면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항상 육체가 커가듯이 우리 육신이 커가듯이 다섯 살짜리 틀리고 키가 열 살짜리 틀리고 열다섯 살짜리 크는 것처럼 신앙의 연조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의 믿음이 깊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히브리서 주시는 말씀이 한탄하는 말씀. 이미 선생이 되어 있어야 할 텐데 아직도 젖을 먹고 있느냐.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랬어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그랬어요. 많으니라. 예수님이 오시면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신앙생활에도 아직도 젖 먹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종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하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삼 절 같이 보실까요? 시작. 우리 삼 절 말씀을 잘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아브라함이 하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 제가 이제 목회를 마무리할 때 보니까 제가 스물아홉 살 때부터 목회를 했더라고요. 이제 중등부 교육전도사 <laughs> 스물아홉 살 때. 제가 지금 일흔한 살이니까 사십이 년째를 목회를 했어요. 근데 이 사십여 년 동안 목회하면서 보면 이 말씀이 어찌 그렇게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꼭 그대로 갚아주시죠. 그래서 하나에 보면 에, 축복하는 자에게는 꼭 복을 내려주시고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한다. 우리는 이 말씀을 언제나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우리는 저주받을 신앙이 아니라 축복받은, 축복받을 신앙이 되어서 다시 한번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될 것을 다짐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